한 번 딱 뛰고 나서부터.
근데 그때 좀 빡세게 뛰긴 했어.
어, 근데 그때 내가 그렇게 뛰어야 될 줄 모르는데 갑자기 뛰어가지고 어, 뛰고 나니까 존, 어, 존나 올라오더라.
아, 준비를 안 해서?
아, 근데 또 괜히 이게 또 뛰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멈출 수 있었는데 또 가면 잡을 것 같아가지고.
그치. 앞에 공 있으면 잡아.
<laughs>
무조건 잡아.
이거 살짝 이렇게 해야 돼. 어, 안 되네. 이거 각이 이상한데.
아예 잘못 잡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살짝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좆될 것 같은데, 다 내렸다.
살짝 내리고 싶은데 이거 가까이가 안 보이지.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내리니?
이게 정수 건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잠깐만. 공 어디 있니 근데 잠깐만.
그래, 좀 더.
야, 야, 아니 이거
이거를 하나 내릴까?
얘를 하나 내리, 아니 너무 낮아져 그러면.
아, 근데 너무 많이 내려, 이거. 아, 얘 좀 못 벌리나?
야, 못 벌리냐 이거? 애매하다잉 이거? 왜 이런 걸 샀냐? <laughs> 비싼 거 사지.
왜 이런 걸 사냐? 아, <laughs> 우리 회비 개 많잖아.
돈도 많으면서 돈 벌어. 그러니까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쓰는 거야.
존나 웃겨.
맨날 공이나 잃어버리고 휘슬 여섯 개 사고. <laughs> 우리 휘슬 여섯 개래.
얼마야?
그 여섯 개까지 있을 이유가 뭔데?
야,
와우.
이렇게 간결하게 체크를 걸?
누가 했는데 태클?
정수.
정수 태클 잘하더라. 근데 너무 자주 해.
그러니까 적당해야 돼.
어쩌다 한 번씩 하면 멋있는데 시도 때도 없이 쳐나가니까 이게 <laughs> 심심하면 하면 깔아버려.
분당 한 번씩 해. <laughs> 존나 웃겨. 아,
Good.
근데 프로들도 우리처럼 길게는 안 해.
쟤 뭐하니?
어, 야, 뒤치기다.
쟤, 쟤 뭐해? 쟤 이렇게, 쟤 이렇게 질척거리냐? <laughs>
아, 존나.
컨트롤.
성민이가 살이 쪄서 그런지 힘이 그냥 원래 좋긴 했는데.
성훈이 힘은 원래 좋았지. 살이 쪄가지고 힘 좋고 느려, 느려 터졌지 지금.
왜, 왜?
왜, 왜, 왜?
야, 지금 내가 뛸게.
약해 빠져가지고.
저번 아 뭐야? 딱 접어놓 접어놓을 때 역동작 걸리니까 바로 주나.
너 아까 그 저기 뭐야 그 상대 상대 선수한테 질척거릴 때?
공 잡아놓고, 아 그러니까 역동작 걸려서 <laughs> 제낄라 했는데 역동작 걸릴 때 이미 걸려버려가지고 못 제꼈어.
아우. 근데 나, 나 이미 사실 세 개 뛰긴 했어.
많이 쪘네. 약해 빠져가지고. 그거 뛰고 저기 되면 어떡하냐?
근데 어쩔 수 없어. 이 역동작 걸릴 때 지나는 건 자주 나지. 사실 우리가 스프린트 하다가 지나는 경우는 없잖아. 나, 나는 사실 스프린트 잘 안 해가지고.
스프린, 나, 나 지금 스프린트 하다가 햄스트링이 저기 돼가지고 많이 아프던데 지금?
난 스프린트 할 일이 별로 없잖아.
열심히 안 뛴다는 거네?
스프린트 안 해도 뭐 머리 자리 잡아야 돼. 센터백은 그런데 뭐.
그래?
그리고 이게 지, 다 지쳐가지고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
와우! 그래서 우리도 공격이 좀 되는 거야. 상대도 지쳐서 안, 내, 안 내려오고 하니까.
맞아. 원래 항상 그래. 원래 항상 바꿔. 그래서 일 쿼터에 그래서 빡인 거야.
근데 저기 일 쿼터에 왜 이렇게 많이 넣냐? 왜 이렇게 잘해?
일 쿼터 때 일단 내가 턴오버를 여덟 개인가 했으니까.
자랑이다 이 새끼야.
아, 근데 진짜 억울해.
<coughs> 억울할 건 없어.
진짜 억울해.
그냥 상대적으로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아까 이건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졌어.
그러니까 그냥 라인전 진 거야 실력으로. 스킬 다 맞고 스킬 못 맞춘 거야.
맞아. 와, 얘 진짜 왜 이렇게 건강하냐? 아니, 바, 야, 아니, 저, 저, 아니, 아니, 발에 붙어 다녀.
쟤 평일에 일 안 하고 뭐하니? 근데? 왜 이렇게 힘이 넘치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저렇게 뛰는데 왜 안 지치냐?
보약 먹어?
오, 잘 줬다, 이거.
오 위험해.
이거 진짜 잘 줬다. 간다. 아, 걸렸어. 너무 티났어.
뻔할 뻔짜였어. 오.
오, 잘 때렸다.
잘 때렸다고 놀라기엔 못 때리는 건 본 적이 없어 내가.
근데 이런 거 딱 멋있게 들어가면 진짜 개멋있긴 하겠다. 딱 감겨가지고.
그 때리는 거에 일일이 놀라기도 지친다 이제.
근데 이, 진짜 여기는 오늘 잘한다.
보라. 박성민?
어떻게 할 거야?
정말 오오. 얘 봐라. 왜 이렇게 무겁냐 근데 몸이?
하, 근데 저 삼각 패스 어떻게 안 되나?
안 될걸.
근데 그거 하나만 하면 어떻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우리도 그 패스하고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근데 그게 이제 그 패스하고 움직이면 사실 혼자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서.
여기 근데 너무 그 패스하고 움직임 같은 게 너무 좋고 치키 앤 차카가
와, 여기 장난 아니잖아 진짜. 완타 완 완투 완투가 계속 되니까 본인만 지치고 정신이 나가버려 그냥.
진짜 막말로 저 사람들은 딸깍인데 우리는 진짜 존내 마우스 누르고 그냥 큐더블유알 다 쓰고 이지랄 하는 거지.
야, 저긴 큐에스에스더블유야.
저 사람들은 미포로 이십 하고 있는데 우리는 루시안으로 이평평, Q평평, W평평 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저, 근데 저 말이 안 되잖아.
개소리야. 개소리야. 이평평, Q평평, W평평.
<laughs>
스킬을 네 개 쓰는데 어떻게 줘?
미포 이 아래 지고 있잖아 지금.
어, 가비. 아, 근데 오늘은 진짜 그냥 그거다. 상대방만 축구하고 있다. <laughs> 너무 잘한다, 진짜.
근데 재밌을까 상대방? 재밌을 수도 있어. 재미없을 수도 있고.
재미는 있겠지. 이기잖아. 계속 그리고 만들어서 넣잖아. 뭔가 막, 막 넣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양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양악 재미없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야무지다. <laughs> 좋다.
좋아.
<laughs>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되게 갑자기라는 거야. 그거 몰랐는데 이게 확실히 가운데 쓰니까 확 표가 난다. 이게 그 구장 작은 게.
그래?
물론 여기가 바짝 오는 것도 있는데 그게 더 크겠지.
근데 나는 뛰어보면 그 체감이 훨씬 더 큰데? 여기서 보는 것보다.
얘 또 뛰어.
쟤, 쟤, 야, 주상이 무슨 일 하냐?
예?
쟤 일 안 하지?
얘 해.
쟤 평일에 침대에 누워있지, 계속.
침, 침대 누워 있, 있을 수도 있어. 어, 저. 야, 벌어진 거 봐. 이들 간격. 여기도 근데 실수 계속 나와야지.
저런 실수는 안 나오잖아. <laughs> 저런 실수는 웬만해서는 잘 안 나오긴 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많이 취하진 않았어.
많이 취했는데.
조금, 조금 취해, 조금.
아, 근데 저, 저, 아까부터 그 우리 사이드가 그냥 개딱 껴.
어쩔 수 없어, 근데 사이드 닦이는 건.
아니, 사이드가 딱 끼고 나서 보통 크로스 올리잖아. 슛하는데 다 들어가.
근데 슛까지 가는 것도 문제인데, 씨발, 그것도 들어가는 것도 문제다.
아니, 그 보통 그래도 저기서 슛 때리면 잘 안 들어가잖아. 우리 골 막힌 거 오늘 절반은 저기서 때려서 넣었어. 잘하니까. 다 저쪽, 저, 저기 있어. 여기서도 아니야. 너무 잘해.
센터백이야? 근영이?
아니? 수비입니다.
수미?
이게 근데 진짜 서보면 수비 다 꽉 잡혀 있어.
그 센터백, 센터백도 서봤는데 보니까 잡혀있더라.
우리 스패너는 이게 최고점이잖아 지금.
그치.
더 이상 잘해줄 순 없잖아.
그치.
에라 모르겠 다운. <laughs> 야, 저건 진짜 옆으로 피해서 가려고 그랬는데 몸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아니, 나 치는 것도 위험하지 않냐? <laughs>
몸이, 몸이 너무 무거워.
아, 근데 오늘은 나도 좀 무겁다 확실히. 응, 뭐 잠 못 자고 뭐 출근하고 뭐
나, 나, 나 오늘 두 시간 반인가 세 시간 잤어.
나, 나도 다섯 시 일어났거든.
피곤해서 코피 난 것 같아, 나.
여섯 시 일어나서 출근하고 어제 아니 나 그리고 금요일날 공, 공찬 것도 씨발 영향 존나 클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풋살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거기서 공만 존나 차나와가지고.
어제 대학 동기 결혼식 갔다가 술 왕창 왕창 먹고
왕칭망창 왕칭망창.
왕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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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어. 수홍이 만나가지고 배그 세 판 했다가 토할 뻔하고.
어제 게임 오래 했어?
아, 오래 못했어. 술 깨가지고 머리 아파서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메이플 이렇게 하고 칼바람 두 판 하고 민기랑 맥도날드 먹고. 야, 근데 투움바가 뭐냐? 투움바가 살짝 치즈냐?
치킨 아니야?
투움바
그, 그 뭐지? 그 비비큐의 그 통다리, 자메이카 통다리 같은 거 아니야?
투움바 파스타 뭐 그런 거잖아.
응.
먹어봤어?
투움바 파스타가 그 바베, 바, 바베큐 치킨 들어가 있는 그거 아니야?
<clears throat> 투움바 소스. 오야야 그 투움바 소스. 아니 투움바. 오야 좋다 쟤. 투
바베큐 치킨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야?
쟤가 패스? 아니 안 주고 몰라. 아, 아무튼 투움바가 투움바 상하이가 있길래 내가 먹었거든? 근데 치즈 맛이 너무 나는 거야. 너무 역겨운 느끼한 냄새가 존나 나는 거.
치즈인가 보지 뭐 그러면.
그래서 한, 한 아 근데 너무 그게 그게 근데
얘 진짜 유연한 거 봐라.
완전 막 빵 나는 것도 아니고 은은하게 막 올라오는 그런 치즈여가지고 좀, 좀 반인가 먹고 다 버렸어. 반도 못 먹고 버렸어.
야, 근데 얘네 왜 이렇게 건강하냐?
너가 약해 빠진 거라니까. 허접아.
뭐야, 뭐야, 뭐야. 근데 그러기엔 난 매주 나오는걸?
그러니까 일단 일단 얘네들 건강한 것보다 너가 너가 일단 개허접이야. 뭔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너 지금 다쳐서 못 뛰고 있는 거 아니야?
나 같은 경우에 나 같은 경우에는 어쩌다 한번.
아니, 그러니까 나는 매주 나와서 세, 세 쿼터씩 뛴다니까.
아, 일단 너, 너가 허접은 맞잖아. 뭐 허리 아프고 골반 아프고 너 안 아픈 데 없잖아.
허리 아프고 골반 아픈데 나는 매주 세 쿼터씩 뛴다니까.
열심히 해. 이 새끼야.
그러니까 넌 지금 너 지금 못 다쳐가지고 못 뛰고 있는 거 아니냐니까?
<laughs> 맞아. 아, 근데 다쳐가지고 못 뛴다 이거는 다칠까봐 못 뛰는 거지 이제.
새끼가.
슬슬 한 조금씩 올라오니까 계속.
하, 근데 분명히 또 다음 쿼터에 또 쉬고 싶은 애가 있겠지.
너 지 올라왔다며. 명분이 있잖아. 해보자 해보자. 쳐 까비. 좋았다. 아,
근데 보니까 여기는 나만 전, 저는 건 아니다. 우리
전다기보다는 와우.
이게 빡세긴 빡세네.
어.
그러니까 우리도 공 많이 뺏기네.
이게 한 번씩 한 번씩.
내가 일 쿼터여가지고 좀 그게 더 빡셌던 것 같아.
그치. 일 쿼터 때는 저기도 너무 저기 새 거니까.
근데 진짜 난 진짜 근데 일 쿼터 때는 좀 정신 나갈 것 같았어. 아니 봐놓고 돌아도 계속 뺏기니까 이제 이제 못 돌겠는 거야. 그냥 리턴만 계속 썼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한 번 한두 번 뺏기기 시작하면은 상대방이 이제 아, 이 새끼 족밥이다 싶어가지고 존나 깊숙이 들어온단 말이야.
근데 우리도 못 돌게 붙을 수는 있잖아. 그거는 할 수 있잖아.
근데 그렇게 하는데 상대방은 그렇게 빼 제껴서 나오잖아. 우린 그 능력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럼 우린 붙으면 안 되잖아.
근데 우리는 사실 그래서 제껴질까 봐 차라리 안 붙잖아. 이 새끼 왜 저러졌어?
<laughs>
안 좋았는데?
붕.
오샤.
Good이야, good이야. 요 정도면 good이야.
미드필더가 진짜 확실히 잘해. 완, 완투가 좋아.
가보자, 그냥 가보자. <laughs> 정말. 아, 근데 효과음이 지렸어. 어.
안 돼?
<laughs>
안 돼?
오, 그 슈팅. 좋았어.
<laughs> 아니 진짜 알 수 없는 패스 타이밍인데. 한 번 더 칠 것 같았는데 아닌가? 전박자에 나가던지 아니면 그 다음 박자에 나가던지 둘 중 하나였을 것 같은데 그 가운데서 나가네 패스가.
잘못 친 거 아니야?
신기하네.
실라가 됐는데 잘못 찬 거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우리 스패너야.
에이 말이 안 되지.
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윙어가 자기 달라고 할 수 있으면.
근데 이게 얘네들은 받을 때는 좀 붙어있고 뛸 때는 치고 나가잖아. 그게 사실 그러, 그렇게 해야 주는 사람도 사실 여유가 생기거든. 그거 너가 해봐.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이해 못했어.
그러니까 상, 내가 공을 가지고 있다가 너한테 주잖아.
어.
근데 그때도 너가 움직임이 있어야지 상대방이 너를 견제하든 나를 견제하든 둘 중 하나 할 거 아니야. 그게 그 움직임이 있어야 주기도 편하고 받기도 편해 서로.
근데 좁히든 앞으로 뛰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너가 이제 다, 너한테 나한테 붙어서 받을 것처럼 이렇게 다가와 나한테. 그럼 상대 쫓아올 거 아니야.
응.
그러고 돌아서 뛰면은 이제 뒤, 뒷방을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래야지 여유가 너도 공간이 생기고 나도 공간이 생기니까. 아니, 그, 아니면 네가 뛰어 들어가면은 그 사람이 널 따라 들어갈 거 아니야 또.
공공.
그럼 난 공간이 생기니까 내가 앞으로 더 전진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런 구조.
어, 그런 구조지.
다음에 다음에 다음 주에 나 나올 수 있나? 다음 주에 뭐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연휴구나.
근데 나 다음 주에 못 나와.
어디 가냐? 여행 가?
레전드 송이라.
소영 뭐, 예, 신혼여행 가?
좋네.
저 떼는 거 봐라. 너야? <laughs> 나 아니야.
<laughs> 나, 나 아닌 게 아니다.
너야? <laughs> 아닌 게 아니야.
아닌 게 아니야.
아닌 게 아닌 게 아니야.
<laughs> 아니 오늘 이 새끼도 킥 왜 이래. 빵 까비. 아 이거 그거 아닌데. 송이가 내렸어.
절대 아니야.
오 이주라.
오!
아 근데 나 저거 저렇게 못 넣겠어 다리. 저렇게 넣으면 다, 다칠 것 같아.
잘 넣어, 잘.
안 넣으면 되지.
안 넣어도 돼.
난 안 넣어.
하지 마. 근데 결국엔 넣어야 된다.
안 넣어.
넣긴 넣어야 돼.
안 넣어.
송이랑 어디가?
안 정했어.
송이 외박 못 하잖아.
그래서 허락 맡았어.
헐, 너랑 간다고?
송이랑 송이랑 관수.
송이랑 뭐? 숭이?
송상 송송관.
송송관 네 명, 네 명에서?
음.
헐.
더블 더블 퍼킹 예.
<laughs> 진짜 퍼킹이네.
개 퍼킹.
송이 근데 외박 어, 너랑 가는 거 부모님이 알아?
어.
헐. 그럼 뜨반 보내.
와, good touch. 와.
와.
와. 진짜. 와, 진짜 저 사람 개쩐.
그 사람도 근데 진짜 잘하던데?
와, 방금 터치 말도 안 돼. 진짜 무슨 피파에서 하는 원 퍼스트 터치였다.
그 송이 어머니 이제 외박 허락해 주시나 봐.
존나 오.
어?
<laughs> 존나 오. 아니, 한 오 미터 오.
왜 이렇게 열심히 뛰냐 근데 저거? 누가 봐도 오분데.
사람들이 바본 줄 아나 봐.
아, 근데 이거 진짜 예.
송이 요새 외박해 그러면? 자주?
아니, 처음인데 오늘?
헐.
산여행.
지린다. 너 송이 여행 처음이야?
아니, 옛날엔 갔었지.
옛날 그니까.
그 이후로는 처음이지.
헐, 그거 완전
아닌가? 아, 그 중간에 몇 번씩 간 적 있는 것 같긴 한데
완전 연애 초반 같겠다.
그러진 않아.
응, 그러지 않겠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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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응, 어?
어 위험해 위험해.
친다, 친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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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가서 뭐하게? 술 왕창 왕창 먹게?
아니, 자게.
헐, 야해.
Just sleep. 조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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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Sleep.
저스 말고 조스.
Just Sleep 모텔이라고 어디 있었는데?
맞아, 저스트 슬립 모트 있지.
체인점이야?
오! 와, 넘었으면 딱이었는데. 사이? 아, 오른발이 라케.
<laughs>
땅.
붕.
진짜 지전구 패스다.
<laughs> 뗀다 그냥.
와, 터치도 진짜 잘 해놨어. 와, 패스가, 와. 진짜 모든 게 완벽했다. 슈팅 빼고.